아, 제가 마포구 합정동에 어, 합정동 동막로 팔 길 삼십 다시 칠 진흥 로얄빌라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지금은 저 자녀가 살고 있고 저는 지방에 있습니다.
네.
집은 그거 하나고요.
네.
근데 먼저 방송에 그 서초구 반포동 개발 호재 뭐 옛 정보사 부지 그걸 말씀을 하시길래 그걸, 그걸로 팔고 갈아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있어서 미리 전화 신청드렸습니다.
네. 네. 네, 어, 저희 방송을 많이 시청해 주시는 애청자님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셨구나.
예, 항상 보고 있습니다.
네, 서초구에 그래서 정보사 부지 그런 개발 이슈 등을 이제 접하시고 반포동으로 이주를 하면 어떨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시청자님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빌라에는 자녀분이 거주하고 있는데 매도를 하시면 자녀분은 다른 쪽으로 이주 계획을 세우신 상태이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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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시구나.
뭐, 다른 데로, 예, 예.
네, 그러면 시청자분께서는 지금 지방에 거주 중이시고요.
네,
네, 그럼 반포동이 앞으로 어떤 또, 어, 가능성이 있는지를 한번 비교해서 따져보신 후에 네, 계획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예,
소장님하고 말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아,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네네.
예, 시청 잘 해주고 계셔가지고 고맙고요. 앞으로도 꾸준한 시청하시면서 또 좋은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지금 밤, 어, 합정동에 이제 따님께서 거주를 하시는 겁니까?
네네.
따님께서 거주를 하시고요.
예.
그러면 명의는 지금 시청자분 명의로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예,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어, 실례지만 제가 주소를 잠깐 여쭤봐도 될까요?
예, 합정동 동막로 팔 길 삼십 다시 칠 진흥 로얄 빌라입니다.
네, 삼십 다시 칠 번지요. 잠시만 좀 볼게요.
예, 예. 네.
합정동 동막로 삼십 다시 칠. 동막로 삼십 다시 칠, 아, 동막로 팔 길.
네.
예, 팔 길 삼십 다시 칠.
네, 네.
안 나오는데요. 아, 혹시 번지수로 모르세요?
어, 삼십 다시 칠입니다.
합정동 삼십 다시 칠이라고는 제가 찾을 수가 없겠고요.
네.
잠시만요. 어, 일단 그러면 혹시 화면 보고 계세요?
네, 예, 보고 있습니다.
예, 어디 어, 지금 합정동이 여기, 합정역이 있고요.
예, 예.
왼쪽에 보면 성산초등학교 있는 쪽이 있고, 그리고 당인리 발전소 있는 쪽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발전소 앞에 쪽입니다.
발전소 쪽에, 이쪽에 계시는 거예요?
예, 예.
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일단 거주하고 계시는 위치가 여기 당인리 발전소, 여기가 이제 당인리 발전소고, 그죠?
네, 예.
예, 여기 어디쯤에 이제 위치를 하고 계시네요.
지금 그 가지고 계신 물건이 그거 하나만 있으신 거예요?
예. 예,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님 명의로 되는 다른 주택들은 없다는 말씀이시죠?
없습니다. 예.
어, 그러면 일 주택이시고, 혹시 언제 취득을 하셨어요?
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취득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요.
네.
그러면 이때 당시에는 뭐 거주 여건이 없었잖아요. 그죠? 보유만 이 년을 하시더라도
네, 네.
비과세죠? 그죠?
보유만 오 년 됐죠.
이 년. 지금 보유 오 년 하셨는데 지금 현재는 서울에 주택을 취득을 하시면 이 년 거주를 해야지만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저도 그거에 해당됩니까?
아니요, 해당이 안 되신다고요. 그러니까 보유만 이 년이 넘으시면 비과세 혜택은 구억 이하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예, 예, 안 돼요. 예. 예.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구억까지, 예, 구억까지 비과세 혜택 받을 수 있고, 지금, 어, 합정동의 물건이 지금 투룸입니까?
예. 예. 어, 거실은 부엌 겸이고 방은 세 개입니다.
아, 쓰리룸이네요.
네, 예.
혹시 지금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에 취득을 하셨는데 그때 취득가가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예, 취득가가 이억 사천이었습니다.
이억 사천이었고요.
예.
지금은 혹시 얼마 정도 하시는지 하는지
지금은 제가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전혀 모르세요?
뭐 삼억 몇천 간다는 소리 있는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요, 어, 뭐 사억대 정도까지 갈 것 같습니다.
예. 아,
많이 올랐어요. 합정동 일대가.
예.
어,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요, 합정동을. 예, 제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네, 제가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합정동을 제가 좋아해요.
예, 예. 아, 전에 추천해 주신 거 봤습니다. 예. 예.
굉장히 여기가 지금 현재 어차피 개발이 되어야 될 지역이고요.
예.
그런데다가 노후화가 이제 많이 진행이 되잖아요.
예, 너무,
그러면 개발이 진행이 돼야 되고, 그리고 앞에 또 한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거주 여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교통도 편한 편이고요. 그죠?
예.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노후화가 진행이 되면 합정동 일대가 전부 이제 대부분의 어, 빌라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빌라를 부시고 다시 또 빌라를 짓기는 어렵잖아요.
네. 예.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빌라를 부시고 아파트를 지으면 몰라도 단독주택이 많은 필지들은 단독주택을 허물고 빌라들을 많이 지어서 사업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죠? 돈을 벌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노후화가 좀 진행이 된다 그러더라도 단독주택들이 많은 쪽은 다시 부시고 빌라를 지어버리기 때문에 신축 건물들이 많이 생겨버려요.
네. 네. 예. 예. 그렇겠죠.
예, 그러면 다시 또 노후화가, 노후도가 낮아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노후도가 좋지 않으면 노후도가, 그러니까 노후도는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네.
그죠? 오래된 건물들이 많으니까.
그, 예.
노후도가 높아지면 향후에 이제 이 지역을 다시 깨끗하게 밀어버리고 좋은 아파트들이 들어서는 그런 자리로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걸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라 그러죠.
네.
그런데 노후도가 떨어지게 돼버리면 이게 언제 진행하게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예, 그렇, 네,
근데 합정동 일대는 제가 쭉 살펴보니까 앞으로 뭐 한, 어, 한 칠, 팔 년만 있더라도 건물들이 이 여기 있는 건물들이 전부 다 이제 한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되는 건물들로 가득 차게 돼버린단 말입니다.
예, 예,
그러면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예, 예, 예.
그리고 당인리 발전소 일대도 요 앞쪽에 보면 좀, 어, 진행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다만 한 가지 제가 이제 조금 걸리는 부분이 뭐냐면 이쪽에 보시면 합정동에 이제 팔 번 출구 쪽, 그러니까 성산초등학교 있는 쪽 있죠.
예, 예, 예,
예, 요 건너편 쪽은, 어, 아마 진행이 좀 빨리 될 수도 있어요.
예. 어,
예, 진행이 좀 빨리 될 수도 있는데 이쪽에 이제 당인리 발전소 있는 쪽, 이쪽도 어, 물론 제가 진행이 안 된다는 게 아닙니다.
예,
괜찮습니다. 아주 좋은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약간 걸리는 게 뭐냐면 이제 상권들이 발달을 해가지고, 예, 상권이 좀 발달을 해요.
예, 그게 좀, 예,
그리고 우리 코로나 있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쪽에 뭐 카페들이나 이런 것들이 자주 자주 이렇게 생기고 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향후에 노리, 이제 예상을 하는 거는 재개발이 되기를 기대를 하는데, 상가들이 많다는 거는, 수익성이 좋은 상가들이 많다는 거는 아무래도 그 상가를 가지고 계시는, 어, 임대인분들은 재개발이 되는 거를 썩 반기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보통 네, 상가가 많은 지역에는 재개발이 진행이 좀 어렵습니다.
예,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게 조금 걸리는 부분인데, 그래도 어쨌거나 이쪽은 일대가, 어, 노후화가 많이 진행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쪽도, 어, 기대를 하셔도 괜찮겠다.
예,
그죠?
아,
괜찮은데요. 어, 지금 이제 문제는 우리 시청자님께서 반포동을 또 보셨단 말이에요.
예, 예,
반포동을 보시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매도를 하고 반포동으로 갈아타기 개념이에요. 그죠?
네.
자, 마포구가, 어, 가격이 비쌉니까? 서초구가 가격이 비쌉니까?
반포가 비싸게,
당연히 반포가 높죠. 그죠?
그렇겠죠.
예, 반포동. 급지로 따진다면 당연히 반포가 높습니다. 아파트 가격을 따진다 하더라도 이쪽 일대에 뭐 이십억대 하잖아요.
예, 예,
마포구가 대장 아파트들이 이십억대를 하는데 반포동은 내려가면 거의 뭐 사십억대, 삼십억대, 사십억대예요.
예,
그죠? 아파트 가격만 하더라도 격차가 굉장히 좀 큽니다. 그죠?
예.
마찬가지 빌라도 마찬가지일 거란 말이에요. 다세대 주택들도. 요즘 만약에, 어, 반포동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반포동 일대에 가면 물건이 일단 없어요.
아,
예, 물건들이 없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신축되는 건물들이 생기는데 신축되는 건물들이 투룸 같은 경우에요.
예,
요즘 투룸은 깨끗하고 좋잖아요.
예.
투룸 같은 건물들은 약 한 칠억대,
그, 아, 가격이.
예, 칠억대 정도 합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어, 어머니께서는 이 합정동 일대에 있는 합정동에 그 빌라를 매도를 하시잖아요.
네,
만약에 이제 매도를 하시면 사억에 매도를 하십니다. 그죠?
네,
삼억에서 사억대에 매도를 하시게 된다 그러면 순전히 비과세 혜택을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다 내 온전한 자산이 되는 거잖아요. 자기 자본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따님께서 반포동에 거주하시지는 못해요.
예.
예, 예, 그렇죠.
그죠? 반포동에 거주하지는 못하지만 여기에 칠억대의 매매가가 신축이 이제 분양을 한다 그러면 전세가, 전세가 한 사억 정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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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억대가 됩니다.
전세가.
그러면 예, 이걸 갭이라 그러죠.
음.
투자금이, 투자금이 약 삼억 정도 들어갑니다.
예, 예, 예,
예, 삼억에서 삼억 일, 이천 정도 들어갈 거예요. 뭐 취득세까지 포함하고 이러면 조금 더 들어가겠죠.
예, 예, 예,
그거는 차치를 하고 삼억 초반대로 투자가 가능하세요.
예,
자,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합정동이 먼저 개발이 진행이 될 것이냐, 아니면 반포동이 먼저 개발이 진행될 것이냐, 이 두 가지 문제가 남았잖아요.
예, 그럴 것 같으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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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자, 그런데 어, 제가 볼 때는 그래요. 합정동이 지금 상황에서는 좀 더 빨리 진행이 될 수 있다고 봐요.
아, 그래요.
합정동이. 예.
예.
자, 그런데 어, 항상 이 주택시장이 지금같이 경기가 막 좋을 때 있잖아요.
저는, 음, 예,
하락일 때 계속 지금 계속 가격들이 오른다 그러고 지금 아파트는 너무 올라 버렸고 빌라도 가격이 오르고 오피스텔 가격이 다 오르잖아요.
예, 네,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외부적인 경제 충격이나 뭐 다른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해가지고 주택 가격이 조정을 받았다 칠게요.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모든 개발 지역들의 개발 사업들이 일시 스탑 돼 버립니다.
어, 음, 예, 멈추겠죠. 예, 예.
예, 스탑 돼 버립니다. 그러면 그 상태 그대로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그렇게 될 때는 뭐가 제일 좋으냐 하면요. 입지가 제일 좋은 게 우선입니다.
입지가 좋은 게요.
예, 입지를 보셔야 돼요.
네, 네,
입지를. 이 입지는 영원 불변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늘어나지도 않고 바뀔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최초에 말씀을 드렸을 때 합정동이 입지가 좋으냐, 반포동 입지가 좋으냐 했을 때는 반포동 입지를 좋다. 만약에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요.
예, 예,
당연히 반포 쪽에다가 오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반포동도 제가 이 이후에도 또 설명을 드릴 테지만 개발 호재가 많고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개발 호재가 많은데다가 반포동 일단 개발 호재가 많으면 아무래도 가격이 상승을 하겠죠.
예, 반포동 호재가 많은 것 같아서.
그런데다가 반포동도 이미 노후화가 많이 진행이 됐어요.
그렇죠.
일부 지역이.
어,
그러면 그 지역에 일부 노후화가 많이 진행되어 있는 지역에 미리 들어가 계시다가 향후에 주택 가격이 흔들릴 때는 그냥 계시고 또 주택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분명히 움직입니다.
예,
그러면 아주 괜찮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예, 그래서 매도를 하실 때 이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고 우리 따님께서 만약에 다른 곳에 거주할 곳이 있다 그러면 반포동에다가 한번 투자해 보시기를 적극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상담을 드려보려고요.
예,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 정도로 마치고 후에 후반부에 또 지역에 대한 소개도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예.